마지막 연사분은 전 제주 테크노파크 원장을 역임을 하셨고요. 그리고 제주대학교 공과대 학장님을 역임하신 제주대학교 김일환 교수님을 모시고서 마지막 제주 지역 풍력발전의 현황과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거 내가 조절해야 될 건가? 예. 예, 저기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제주대학교 전기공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일환입니다. 제가 이 풍력을 연구한 게 1994년도부터니까 지금 거의 30년에 가까우고 있는데, 그때 94년도 이거 처음 제가 그 연구할 때만 해도 제주도의 풍력 처음 막 이렇게 시작할 때인데, 오늘 그에 관련된 내용하고 그리고 현재 제주도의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보여주는 이유는 저 북극곰이 우리 인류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저 북극곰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 다 알다시피 지구 온도가 이렇게 상승하고 해수면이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 변화와 탄소 중립이라는 이 단어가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우리가 인간이 탄소를 이렇게 많이 배출하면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는 굉장히 불행한 환경에서 살아나가야만 되는 그런 지금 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 북극곰이 언제 소위 말하면 자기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반만 하고 갈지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주도에 지금 당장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해수면이 높아서 제주도가 당장 문제가 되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 저기 탑동 앞바다. 탑동 앞바다가 지금 1980년 그 전두환 동생 정경환이 그분에 의해서 탑동이 매립되고 방파제가 됐는데 그 당시 해수면 높이를 기준해서 방파제 높이를 설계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당시보다도 그 해수면이 한 22m쯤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파 피해가 계속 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주도청에서 그 앞에 보조 방파제를 한 겁니다. 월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제 거기가 제일 문제가 되고, 두 번째 문제가 되고 있는 데가 바로 우도입니다. 우도. 우도항에 썰물 때는 괜찮은데 밀물 되면 저기 보면 그 항구가 이렇게 다 물에 잠기고 있습니다. 우도가.
그 다음 세 번째 문제가 되고 있는 데가 바로 용머리 해안입니다. 제가 대학교 1, 2학년 때만 해도 용머리 해안 24시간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거기는 썰물 때밖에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제주도 해수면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한테 암울한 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제주도가 지금 연 4.26mm의 그 해수면이 상승한다고 이렇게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앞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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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그 지구 환경 스페셜 그 TV 보니까 북극 가서 1년 동안 그 연구한 과학자들이 그 찍어놓은 거 보니까 북극 얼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지금 빨리 녹고 있다고 지금 어저께 그 텔레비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제주도에도 해안선이 지금과 같은 해안선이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앞으로는 어려워질 거라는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지구 변화 환경에 대해서 이제 제일 처음에 서유럽에서 이제 먼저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1994년도 보면 브라질의 리오데자네이루, 1992년입니다. 리오데자네이루에서 유엔 산하의 기후 변화 협약이라는 것을 처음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이제 도쿄 프로토콜 해서 1997년 도쿄하고 이렇게 쭉 가고 있어서 최근에 이제 2015년이죠. 그 프랑스 파리에서 하고 그 다음 또 폴란드에서 하고 이렇게 하면서 유엔 주재 하에서 기후 변화의 협약에 대한 규정을, 그러니까 이 규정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국가는 탄소 배출을 일정량 이하로 줄여라. 일정량, 그러니까 탄소 중립. 그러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옛날에는 자율 규정이었는데 지금은 강제 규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나중에 무역 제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온실가스 감축 이 변화 협약이라는 거는 지금은 앞으로 강제 규정으로 가는데, 이게 되다 보면 이게 모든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정도로 굉장히 치명적인 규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여기에 보면 지금 97년, 15년, 그다음 2015년, 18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5년, 18년 저 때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때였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기후변화 협약에 대해서 아, 우리는 못하겠다. 그러니까 미국이 탈퇴해버렸습니다. 미국이 탈퇴하니까 일본도 탈퇴하고 중국도 탈퇴하고 전 세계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나라가 탈퇴하다 보니까 이 협약이 유명무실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이 오면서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앞으로 이거를 지키지 않은 나라는 무역 제재를 하겠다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2050년까지 탄소 배출을 50% 이상 줄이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거에 걸맞게 2030년까지 37%를 줄여야 되는데 2017년 기준 저게 약 한 24%좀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못 줄이면 무역 제재를 받는데 저 기억으로 2011년도 포항제철 그때 회장님 이름이 지금 깜빡인데 제주도 왔습니다. 제주도 와서 그 당시 포항제철이 1년 순이익이 3조였습니다. 그때 제주도 앞바다에 해상풍력을 하겠으니 허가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왜 그렇게 했느냐? 그 당시 만약에 포항제철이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전체 전기 한 10%좀 쓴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포항제철 전체가. 그러면 거기에 CO2가 엄청나게 나오는데 그 CO2 때문에 벌금이 그 당시 한 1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3조 벌어서 1조 벌금 내야 되니까 그러면 제주도 앞바다에 해상 풍력을 해서 그 벌금을 줄이겠다고 해서 도지사님 찾아온 기억인데 그게 바로 미국이 바이든 대통령이 되면서 그게 지금 현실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뭐 바람, 그다음 돌, 여자가 많다고 했는데 바람이 제주도는 옛날에는 굉장히 골치 아픈 존재고 우리 제주도민들의 삶이 한 지표인데 지금은 이게 어떤 면으로 보면 전화위복이 돼서 이제 축복으로 이제 돌아오는데, 자, 그래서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2030년까지 CFI 2030이라는 정책을 아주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게 뭐냐면 Carbon Free Island by 2040, 2030인데 2030년까지 제주도에서 쓰는 전기는 100% 신재생 에너지로 커버하겠다. 그러니까 목표는 굉장히 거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제주도의 청정을 유지하고 그다음 뭐 안정적인 에너지를 수급 구조를 유지하고 그다음은 이 신재생 에너지 산업 생태계를 해서 도민들한테 일자리를 제공하겠다. 뭐 이런 포부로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CFI 2030 정책이 굉장히 꿈은 거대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려움이 많은 두 가지 이유는 첫째는 이거를 하려면 우리 주민 수용성. 그러니까 주민 수용성이 첫 번째로 돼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그거에 대한 기술적인 문제, 그 다음 경제적인 문제, 이런 문제들이 해결돼야만 이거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이고. 자, 아까 요거는 아마 우리 저 김동주 <laughs> 위원이 발표한 내용이니까 요거는 조금 지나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게 설치 현황도 아마 앞에 했는데 간단히만 설치하겠습니다. 제주도의 바람 조건을 보면 제일 좋은 지역이 한경 쪽, 그 다음은 저쪽에 성산 구조 쪽으로 이렇게 제주도의 동서쪽으로 바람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바람이 좋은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제주도의 바람은 질이 별로 썩 좋지 않은 바람입니다. 제가 그 북해 가보면 바람이 6, 7m로 계속 일정하게 부릅니다. 그 북해 바람이. 제가 덴마크, 그 다음 독일 이쪽에 가보면 바람이 일정하게 부니까 풍력 발전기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고장이 별로 안 납니다. 근데 제주도 바람은 태풍 불 때 전쯤은 불었다면 이건 정신이 뭐 25m, 30m, 50m까지 메타 per sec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장이 많습니다. 제주도에. 바람이 질이 싹 좋은 거는 아닙니다. 제주도가. 자, 그 다음. 자, 그러면 이제 풍력 발전 이제 전기 쪽으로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풍력 발전이라는 거는 바람이 갖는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하는 건데, 자, 그러면 여가 요 수식을 제가 잠시 설명해 드리면, 제가 이 수식을 여러분들한테 외우라는 건 아니고, 여기 보면 이 바람이 갖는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이렇게 변환될 때, 요거는 전부 상수인데 요게 바람의 세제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수식을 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냐면,